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당진시 면천면 죽동리 마을이 우리나라 토종 고양이를 뭐라고 한다고요? 네, 조, 코리안 숏헤어 참고양이라고 하고요. 줄여서 코숏, 코숏 우리 친구들 들어봤을 거예요. 코숏 종류가 뭐야? 그러면 야 너네 고양이 뭐야? 그러면 페르시안 뭐 하면서 코숏이야. 이 일월달에 밖에다가 이렇게 해서 버리면은 이 보름이는 살 수 있을까? 우리 보름이는 아주 예쁘게 잘 커서 현재 고양이 정원에 살고 있어요.
우릴 기다려주고
이런 아이를 아가를, 아가 고양이를 놔두면은 치료를 안 하면 그냥 죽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구조를 했었으니까 이제 이빨도 없어요. 교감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우리 엄마 아빠 가족들 그 마음, 그리고 지 동생들 그 마음을 다 헤아려줘요. 그래서 아주 선생님이 든든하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음, 천사야, 맞아. 선생님이 희망이에 대한 앞발에서 흘러나오는 빨간 피에서 별들을 보았지요.
늘 있어줘. 가끔은 힘들어 견디기 어려워도 내 곁을 지키는 네 존재로.
아, 여기 다리, 다리야.
아, 됐어. 됐어, 됐어. 네 개씩만.
다리, 응, 다리.
우리 초롱이가 간식 좋아해. 초롱이.
초롱이요?
응. 초롱이, 거기 눈 없는 아이 있지? 자, 고양이가 와서 부비부비 하면은 부비팡팡 이렇게 해줘도 돼요.
어, 너무 귀여워.
만져도 돼. 예, 놓아. 초롱이 간식 좀 주세요. 이제 여름에 애들이 뜨거워가지고 그늘 밑에만 다 가 있으려고 그래, 이제.
시간이 우리에게 느끼게 한 거야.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딱 약 올리지 말고 여기다 딱 놔줘야지, 이제.
쟤 겁나 까칠해.
딱 놔줘. 왜? 응? 화났어? 왜 화내? 이거. 자, 자, 이 간식.
다리에 털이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돼.